저 둘리야, 놀지만 말고 돈도 좀 벌어와야지 않겠니? 너 지금 38년째 집에 있잖아. 저 망할 도마뱀 새끼. 이렇게는 못 살아. 당장 나가! 여러분은 뭐가 먼저 보이시나요? 그렇다면 이 그림을 보면 어떠신가요? 안녕하세요, 서볼입니다. 오늘은 귀여운 아기공룡 둘리, 아니 아기공룡 둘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이젠 어른 공룡인가? 먼저 호일을 이용해 동그란 케라토사우루스 머리부터 만들어줍니다. 둘리는 1억 년 전 옛날에 빙하 타고 서울 도봉구 쌍문동까지 와서 살다가 현재는 83년생 경기도 부천 주민으로서 세금은 내고 있는 건가? 머리 사이즈가 예상보다 커졌네요. 맨날 이래? 어릴 적 외계인에게 납치당해 뇌수술을 받고 지적능력 발달로 공부를 안 해도 한국어 능력과 초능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능력이면 뭘 해도 먹고 살겠네요. 내 걱정이나 해야지. 배불뚝이 몸통을 앞뒤로 만들어줍니다. 둘리는 보고픈 엄마를 찾는 만화로 도우너의 타임머신을 타고 브라키오사우루스 초식공룡 엄마를 찾으러 케라토사우루스 육식공룡 둘리가 모험을 떠납니다. 응?
둘리는 어록이 많습니다. 똑똑해서 그런지 사기꾼 기질이 많아 도우너에게 고길동을 자신이 키우는 애완동물이라고 믿게 만들고 말빨로 얼렁뚱땅 마이콜의 사부가 되기도 합니다. 어린이를 때리는 어른은 큰 병이 있는 거래요. 아저씨는 어린이를 때렸으니까 병 걸려 죽을 거야 라는 소신 발언도 하고 아저씨가 죽으면 이 집은 내가 가져야지 라는 선 넘는 발언을 해서 구박을 받곤 합니다. 둘리의 두툼한 꼬리도 달아줄게요. 유튜브 알고리즘을 통해 보게 된 둘리 아빠 김수정 작가는 인터뷰에서 둘리의 악행은 아이들이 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행동을 담았고 악행이라고 생각된다면 고길동의 시선에서 봤을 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릴 땐 둘리를 구박하고 때리던 고길동이 싫었는데 다시 보면 고길동이 참 짠해 보이네요. 오, 나 좀 어른이 된 건가? 요즘 둘리가 기생충 취급을 받는다는 질문에 작가는 슬퍼하기도 했습니다. 맨들맨들하게 잘 다듬어진 머리에 구멍을 뚫어두고 코도 크게 달아줍니다. 눈 부분은 살짝 긁어내고 흰색 필라멘트를 채워 자연스러운 눈을 만들어줄게요. 코로나 예방을 위해 호일 마스크를 씌우고 항상 마중 나와 있는 분홍색 혀를 만들어줍니다. 혀 색깔이 좀 인위적이라 나중에 아크릴 물감으로 덧칠해줬어요. 몸에 테이프를 둘러주고 팔에 뼈대를 만들면 자연스러운 크기의 팔을 만들 수 있습니다. 김구라같이 삿대질을 하면서 호잇 하는 손가락도 만들어줍니다. 근데 둘리는 삿대질과 호잇을 안 해도 초능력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다 만든 팔과 다리를 순간 본드로 붙여줍니다.
아크릴 물감으로 덮인 눈 부분을 그라인더로 긁어내줄게요. 똑같은 방식으로 얼굴 하나 더 만들어서 인상 쓴 못된 둘리로 만들어줍니다. 얼굴을 또 또 만들어서 깐따삐야 도우너로 만들어줍니다. 노란 머리를 만들고 있자니 이 노래가 떠오르네요.
꼬불꼬불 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 라면이 있기에 세상 살맛나. 하루에 10개라도 먹을 수 있어. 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맛 좋은 라면. 맛 좋은 라면은 어디다 끓여?
둘리랑 같은 사이즈의 몸도 만들어줍니다.
구공판에 끓여야 제맛이 나네. 꼬불꼬불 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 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맛 좋은 라면. 만두의 친구가 찐빵이구시, 라면의 친구는
이건 CM송 아니야?
그래도 라면은 맛 좋은 라면은 구멍 뚫린 구공판에 끓여야 제맛.
요즘 바빠서 일요일도 없다니까. 내 신발 어디 갔어 근데?
가루가루 고춧가루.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꼬불꼬불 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 라면이 있기에 세상 살맛나. 하루에 10개라도 먹을 수 있어. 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맛 좋은 라면.